마르코 복음사가 축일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베드로 사도께서 마르코를 알렉산드리아로 보냈고 거기서 주교가 되셨습니다. 부활절 미사를 드리던 중에 마르코 복음사가는 이교도들의 습격을 받아 붙잡혔습니다. 그들은 마르코의 목에 밧줄을 걸어서 거리로 끌고 다녔습니다. 이튿날도 같은 일을 되풀이했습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고통 속에서 피를 흘리면서 그렇게 순교하셨다고 전해집니다. 이교도들이 시신을 불태우려고 하자 천둥과 번개가 쳤고 그들은 시신을 버려두고 모두 도망쳤습니다. 그 틈을 타서 교우들이 시신을 수습하여 교회에 모셨다고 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 모셔졌던 성인의 유해는 팔백이십구 년 베네치아의 상인들에 의해 베네치아로 옮겨졌으며 이를 기념하여 베네치아 사람들이 성인을 기념하는 성 마르코 대성당을 짓고 그곳에 유해를 보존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베네치아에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거나 관광을 가거나 순례를 가면 성 마르코 대성당과 마르코 광장 앞에 가게 됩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 자신의 복음서를 시작이라는 뜻의 의미심장한 단어 아르케로 시작합니다. 이로써 마르코는 창조의 한 처음을 상기시킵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마르코가 선포하는 기쁜 소식은 사람에게 기쁨을 가져다주는 소식입니다. 마르코는 책 전체를 복음이라고 불렀던 첫 사람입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시작하시는 기쁜 소식은 그 시작의 처음부터 낮아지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낮아지는 것. 모두 다 위로, 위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세상입니다. 가장 높은 위로 모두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가장 높은 곳에 계신 하느님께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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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낮은 곳으로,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곳까지 내려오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꼭 같은 사람이 되셨고 그 사람 가운데서도 낮고 가장 가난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낮아지심으로 우리와 같이 되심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하느님이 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 기쁜 소식입니다. 마르코는 세례자 요한이 회개를 외치는 설교로 기쁜 소식 복음을 시작합니다. 회개하는 사람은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느님 없이는 살 수 없다. 나는 하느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다. 회개하는 사람은 그러한 믿음으로 무릎 꿇고 기도 바치는 사람입니다. 하느님을 필요치 않고 모든 것을 자기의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하려 하며 자신을 내세우고 자신을 낮출 줄 모르는 사람은 회개한 사람이 아닙니다. 회개한 사람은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남을 자신보다 더 낮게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좀 더 낮출 줄 알아야 합니다. 나를 내세우고 인정하지 않고 남에 대해서 나쁘게 말함으로써 많은 상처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좀 더 나 자신을 낮추었더라면, 예수님처럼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고자 했다면 서로 상처 주지 않았을 겁니다. 많은 경우에 내 자존심 때문에 그 사람의 말과 행동, 그 사람의 태도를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부터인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말했고 결심했습니다.
그 사람은 꼴도 보기 싫다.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 그리고는 어쩌다 그 사람 말만 들어도 화를 내거나 혹은 나쁘게 말했고 아니면 모른 척했고 무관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여라. 너를 좀 더 낮추고 그 사람과 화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도저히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화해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그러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상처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 또한 나 때문에 상처받지는 않았을까요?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셨고 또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저히 화해를 못 하시겠다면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해 보세요. 마음을 낮추시고 가라앉히시고 조용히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께 여러분이 미워하는 사람, 여러분의 원수의 이름을 말씀드려 보세요. 여러분은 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내가 도저히 하지 못하는 그것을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내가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새 사람이 됩니다. 나는 그분의 성령 안에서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 마음이 나를 낮추는 마음, 겸손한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은 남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바오로 사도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분의 능력에 힘입어 어떤 일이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까지도 용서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 안에 내가 살게 됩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낮아진 것처럼 나도 낮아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 기쁜 소식은 어떻게 선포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순교자 가운데 황일광이라는 순교자가 있습니다. 천한 천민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황일광을 우리 지체 높은 양반이셨던 우리 선조 순교자들이 그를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에게 친절하게 대해 주었습니다. 그를 정말 사랑으로 맞아들였습니다. 사람다운 그러한 대접을 받은 일이 없는데 그를 사람답게 친절하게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와 똑같은 처지에서 그를 사랑했습니다. 평등하게 대해주었습니다. 그때 그 황일광 순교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는 천국이 두 개가 있다. 하나는 지금 사는 세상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죽어서 다음에 가는 세상이다. 복음은 우리가 친절한 사람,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그리고 이 우리 자신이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낮추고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남을 섬기는 태도를 갖고 그런 삶의 모습을 실천할 때 복음이 선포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 우리가 남보다 더 교만하거나 이기적이고 나 자신만을 생각할 때 복음은 선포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떠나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기념사진을 찍으셨죠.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다 같이 이렇게 가족 사진을 한 장 찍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가족 사진을 하나 남기셨어요. 그리고 그 사진을 당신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계속 들여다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억하게 하셨고 잊지 않게 하셨죠. 그 가족 사진이 뭡니까? 예수님이 남기신 사진, 그것은 예수님께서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겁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승인 내가 너희에게 모범을 보여주었으니 너희도 가서 그렇게 하라. 우리가 예수님이 남기신 이 잊을 수 없는 사진이죠. 기억에 남는 장면이죠. 우리가 이렇게 섬기는 사람, 남을 인정할 줄 알고 배려할 줄 알고 친절하고 그런 따뜻한 사람이 될 때 복음은 전해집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말만으로 복음은 전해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마르코 복음사가 축일에 우리가 마르코 복음사가의 복음의 시작은 아르케라는 단어로, 의미심장한 단어로 시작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겸손한 거다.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는 거다. 그래서 오늘 순례 오셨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두 마음 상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주 사소한 겁니다. 크고 거창한 일 때문에 마음 상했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주 사소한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사소한 것 때문에 마음 상하지 마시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그래서 평화를 실천하는, 평화의 길을 걷는, 그래서 복음을 선포하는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